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최영미 전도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에 살아 역사하시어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찬양할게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모아 이 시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함께하지 못해 아쉬움이 있지만 비대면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하루빨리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헌금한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는데 친구들 건강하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친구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 말씀에 귀 기울여 집중하며 듣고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04면입니다. 열왕기하 23장 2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늘품 초등부 친구들, 오늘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시라는 단어는 언제 사용하나요? 우리가 무언가 행동을 반복할 때나 잘못으로 인하여 그 행동을 돌이켜야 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도 이 다시라는 말을 외친 왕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요시야 왕인데요. 과연 이 요시야 왕은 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라고 외쳤는지, 무엇을 이야기했는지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요시야 왕은 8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요. 어느덧 이 8살인 요시야 왕의 시간이 흐르자 18살이 된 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주변을 돌이켜 보니 이스라엘의 민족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슬픔이 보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할 당시에 어린 양의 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짐을 받았고 죽음이 넘어가는 그 은혜의 사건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가 점점 점점 옅어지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 모습이 왜 그러냐 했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는 모습에 아, 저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정말 슬퍼하시겠구나 라는 마음이 요시야 왕의 마음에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요시야 왕은요, 성전을 정비하길 원했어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주의 집인 성전을 깨끗하게 정비하길 원했던 요시야 왕은 신하들에게 명령합니다. 여봐라, 너희들은 가서 성전을 잘 정비하고 관리하거라. 왕의 명령을 들은 신하들이 이제 성전을 청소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대제사장인 힐기야가 아주 중요한 문서를 하나 발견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약속하신 말씀, 곧 율법책이 발견된 것입니다. 오늘날로는 우리가 구약 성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 모세를 통하여 세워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만 하는 율법이 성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을 발견한 대제사장 힐기야는요, 왕에게 달려갔어요. 요시야 왕에게 율법책을 보여주자 요시야 왕은 한 장 한 장 넘기며 이 율법책 속에 쓰여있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보고 아주 깜짝 놀라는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지키지 않는 모습을 발견한 것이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며 430년간 억압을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꺼내어 주셨어요. 이 과정에서 모세를 통하여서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셨고 또 모세를 통하여서 어린 양을 잡아다가 그들의 문설주에 그 피를 바르면 죽음이 넘어가겠다라는 구원의 역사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옅어지자 하나님의 말씀은 멀리한 채 하나님의 율법은 지키지 않는 그들의 모습이 보였던 거예요. 이제 요시야 왕은 우리가 이렇게 더 이상 살면 안 된다라는 마음을 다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과 신하들을 불러 모아요. 여봐라, 우리가 율법책을 보아하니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탈출시켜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으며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왕을 세워주셨다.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로 살아가는 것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할 때이니 우리는 이제 유월절을 철저히 다시 지킬 것이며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의 사건을 우리가 대대손손 다시 지키기를 원하노라. 여봐라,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유월절을 준비하거라. 요시야 왕은요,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그 우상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는 그 모습을 보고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고 다짐한 요시야 왕은요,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길 소망했습니다. 율법책이 발견되었고 그 발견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확인한 요시야 왕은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길 결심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선지자 이후 사사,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이후에 유월절을 이렇게 철저히 지킨 왕이 없었더라. 그런데 이제 그 왕들 중에서도 요시야 왕을 기준으로 그 앞에도 없었고 그 후에도 없이 유월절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지킨 왕은 요시야 뿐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요시야 왕은요, 유월절뿐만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그 우상들도 철저하게 정리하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또 우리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오직 섬겼고 그 모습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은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다가 그 죽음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대신하여 어린 양을 잡았고 그 피로 인하여 죽음에서 넘어가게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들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이야기를 점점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시간이 점점 흘러서 유월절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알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알고 있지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매일같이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유월절을 지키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붙잡고 살아가야 해요. 예수님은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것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하여 갇혀있지 않고 죽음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구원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습니다. 그렇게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면 하나님 외에 더 좋아하는 것이 있고 예수님 외에 내 마음 가운데 담아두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믿음의 제자라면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통하여 다시 일으켜 세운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길을 밝혀주는 등입니다. 또 내 길에 빛이 되어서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에 그 선하심 가운데에 밝은 빛 가운데에 인도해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데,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한 것과 같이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 되시며 진리 되시며 생명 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우리가 그 은혜의 역사하심을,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마음 가운데 잘 새겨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올바로 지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듣지 않았다 하는 모습들을 반복합니다. 우리도 부모님 말씀을 잘 들었다가 듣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야기를 내 마음 가운데 잘 새겨뒀다가도 나의 중요한 이야기들 때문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았고 이 구원의 역사하심은 우리가 대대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유월절을 영원한 규례로 삼아 지켜왔으나 그것을 잊어버렸을 때에 요시야 왕은 다시 한번 유월절을 지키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으며 내 발에 등이 되시고 내 길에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우리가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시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늘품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예배의 자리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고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요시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간 것과 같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거라. 사랑하는 내 자녀야, 다시 예수님과 함께 하거라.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너희들을 용서하였으니 이제 그 구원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거라 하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에 담아서 요시야 왕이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아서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간 것과 같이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붙잡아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예수님의 이야기를 또 구원하심에 대한 감사함을 이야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간이 점점 흐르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옅어진 것과 같이 우리도 매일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는 날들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잊혀지는 신앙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내 발에 등이 되시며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길 다짐하며 요시야 왕과 같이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믿으며 따라가는 주님의 복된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세요. 언제나 우리의 힘 되시고 능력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늘품 초등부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자, 우리 다음 주 예배를 위하여 말씀 봉독과 대표 기도를 맡은 예배위원은 영상으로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도 확인해서 우리 함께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가정에서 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 어떤 일들을 해야 하는지 세 가지 정도 정해보았으면 합니다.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발견하고 유월절을 다시 지킨 것과 같이 우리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다가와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정해보고 함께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한 주 가운데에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안녕!